자, 여러분들 저 오늘 또 좀 잘 이렇게 근무 잘 하고 계십니까? 자, 그리고 또 조금 짬을 내셔가지고 또 이 문제를 또 보고 계실 텐데, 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문제입니다. 직위해제와 관련된 내용이거든. 직위해제. 그럼 여러분들은 먼저 직위해제 사유를 기억하셔야 되겠죠. 뭐예요? 직무수행 능력 부족하거나 근무 성적이 극히 나쁜 자, 파면, 해임, 강등, 정직, 중징계로 의결 요구 중인 자, 형사사건으로 기소된 자, 약식명령 청구 빼고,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우리 경찰은 아니고 고위공무원단에 속하는 일반직 공무원으로 뭐 자격심사 받는 사람이 있고요. 그리고 또 마지막에 이제 금품비위 성범죄 등으로 수사라든가 이런 걸 받아가지고 업무 처리하기가 힘든 사람들, 이렇게 다섯 가지 사유가 법에 나와 있죠. 그죠? 근데 여기 보시면 해당 경과에서 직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자격증 효력이 상실되거나 면허가 취소돼서 담당 직무를 수행할 수 없게 된 자, 이거는 무슨 사유입니까? 직위해제가 아니죠. 이거는요, 이 사람은 직권 무슨 사유다? 면직 사유입니다. 직권면직. 직위해제가 아니고 기억하십시오. 그 다음에 직위해제를 때렸습니다. 근데 동일한, 동일한 사유로 징계를 또 때려. 이중처벌 아니잖아. 두 개는 성질이 다르니까. 이중처벌 아닙니다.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자 보세요. 자, 근무 직무수행 능력 부족부터 쓸까요? 자, 직무 수행 능력이 부족하거나 근무 성적이 극히 나쁜 사람 있고요. 파면, 해임, 강등, 정직으로 의결 요구 중인 자가 있잖아요. 그럼 이 두 사람 전부 다 이제 직위해제인 건 아시죠? 그죠? 그런데 이 중에서 이 사람한테는 삼 개월 이내에서 대기를 명하죠. 이게 직위해제죠. 근데 이 사람한테는 근무 성적이 안 좋고 직무 수행 능력 부족하니까 뭐 합니까? 이 사람한테는 과제를 주거나 교육 같은 걸 받게 한다고요. 됐죠? 근데 문제는 파면해임 강등 정직으로 의결 요구 중인 사람은 이렇게 한다 안 한다? 안 하죠. 이렇게 하는 사람은, 과제나 교육 주는 사람은 이 사람만입니다. 직무수행 능력 부족하거나 근무 성적이 극히 나쁜 사람만이라고. 따라서 파면, 해임, 강등, 정직으로 의결 요구되어 직위된 자에게는 삼 개월 이내에서 대기를 명하고 이거 한다? 아니라고요. 이 사람만이지 이 사람은 아닙니다. 이렇게 안 합니다. 됐죠? 그래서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직위해제를 받은 자의 만약에 이제 어떤 사람이 아까 봤던 사유가 있어서 직위해제를 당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직위해제 사유가 뭐 됐어? 소멸됐습니다. 소멸되면 당연히 놔둡니까? 이제 직위를 부여합니까? 해야 됩니다. 언제? 지체 없이. 직위를 부여해야 한다예요. 할 수 있다가 아니고 해야 한다. 그래서 직위를 부여할 수 있다가 아니고요. 지체 없이 직위를 부여해야 된다라는 거 아시겠습니까? 잘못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중에서 직무수행 능력이 부족하거나 근무 성적 극히 나쁜 자한테는 봉급에 몇 준다? 팔십을 주죠. 여러분들 보세요. 아까 고위공무원단에 속하는 일반직 공무원으로 경찰은 아니죠. 자격심사 받는 사람, 그 사람 월급 칠십이에요. 걔가. 나머지 파면해임 강등 정직으로 징계 의결 요구 중인 자, 형사사건을 기소된 자라든가 또는 이제 금품이 성범죄 수사받는 사람, 이런 사람, 이 세 사람은 오십 주잖아요. 오십 주는데 삼 개월 지나면 삼십이죠. 그런 것들 기억하시면 돼요. 여기는 팔십입니다. 그 다음에 보세요. 파면, 해임, 강등, 정직에 해당하는 징계 의결 요구 중인 자가 직위해제 됐죠. 됐어. 근데 직위해제 돼가지고 이제 직위해제 됐는데, 그럼 이 사람은 징계 의결 요구됐으니까 징계위원회에서 이 사람한테 징계를 때릴까 말까. 때린다면 무슨 징계를 때릴까를 결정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징계위원회가 뭐라고 했냐면, 야, 우리가 봤는데 얘는 잘못한 게 없어. 따라서 우리는 얘한테 뭐 하지 않겠다? 징계하지 않겠다고 결정했죠. 그럼 징계하지 않겠다고 결정하면 이 사람은 의결 요구돼서 직위해제를 당하긴 당했는데 잘못한 게 없잖아요. 그럼 잘못한 게 없으면 일산 이때는 이때는 이 직위해제 기간은 승진소요 최저급 무연수에서 빼는 게 맞다. 잘못한 게 없는 사람이니까 넣어주는 게 맞다. 넣어주는 게 맞겠지. 그래서 승진소요 최저무연수에 포함되지 아니한다. 포함시켜야 된다? 시켜야 됩니다. 잘못 없는데 어떻게 뺍니까? 그래서 잘못된 거 아시겠죠? 그래서 결론, 이거는 직위해제가 아니고 직권면직이다. 직위해제하고 나서 징계를 또 때려도 이중처벌 아니다. 그리고 이렇게 삼 개월 범위 내에서 대기명하고 교육이나 이런 걸 주는 사람은 누구만이다?
중진 거기 거기 직무수행 능력 부족하거나 근무성 극히 나쁜 사람, 그 사람만이다. 그 다음에 지체 없이 직위를 부여해야 된다다. 봉급은 여기는 팔십 준다. 잘못됐죠? 그리고 이 사람이 징계를 안 먹게 되면 승진소요 최저급 연수에 포함시켜야 된다. 다 잘못됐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직위해제까지 정리를 했습니다. 자, 지금 우리는요, 경찰 공무원 관계를 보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승진 받았고요. 그리고 휴직 받고 직위해제 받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게 소멸 파트입니다. 소멸. 소멸하고 나서 이제 권리 의무 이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문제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 오늘 남은 일정 좀 잘 보내시고 우리는 내일 또 여러분에게 새로운 문제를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